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최우선 영단어 1000 시즌2 오늘은 40일째가 되겠고요. 오늘도 최우선 순위 단어 10개와 그리고 활용예문 10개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omplex, complex, complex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문제나 장치나 또는 사용법 등이 복잡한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problem, 그 문제는 is really, really 하면 정말로 complex, 복잡하다. 즉 전체적 의미는 그 문제는 정말 복잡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religion, religion, religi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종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hat's, 이때 what's 하면 what is의 줄임말이고요. What's, 뭐예요? Your, 당신의 religion, 종교가, 즉 전체적 의미는 당신의 종교가 뭐예요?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pride, pride, prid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자부심 또는 긍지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She, 그녀는 takes, 이때 take 다음에 pride라는 단어가 오면 자부심을 가지고 있다 또는 긍지를 가지고 있다. 이때 have를 쓰지 않고 pride를 가지고 있다 할 때는 have 대신에 take라는 동사를 씁니다. 그래서 take pride 하면 긍지를 갖다, 자부심을 갖다. 그래서 she takes pride, 그녀는 긍지를 가지고 있다, 자부심을 가지고 있다. In 뭐뭐 안에, her work, 그녀의 일 안에, 즉 전체적 의미는 그녀는 자기 일에 긍지를 가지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formal, formal, forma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격식을 차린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You, 너는 are too, 너무 formal, 격식을 차린다. 즉, 전체적 의미는 너는 너무 격식을 따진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row, row, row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줄 또는 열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때 조심하실 점은 R 대신에 L, 그래서 L-O-W 하면 low, low, 낮은이라는 형용사가 되겠고요. L이 아니라 R, 그래서 row, R-O-W는 명사로 줄 또는 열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Please stand, 서주세요. In a row 하면 한 줄로 또는 일렬로. 이번에는 두 줄로 서주세요 하면 in two rows 하면 되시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한 줄로 서주세요 또는 일렬로 서주세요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ew, sew, sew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바느질하다 또는 꿰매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sewed, 꼬리에 ed를 붙여서 과거형을 만들었고요. 나는 꿰맸다, a hole, 구멍을, 이때 hole 하면 구멍이라는 뜻이고요. In my socks, in 뭐뭐 안에, 그리고 socks 하면 양말, 즉 in my socks, 양말 안에 있는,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양말에 난 구멍을 꿰맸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care, scare, sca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겁주다 또는 겁나게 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big dog, big dog, 그 큰 개가 scared me, 나를 무섭게 했다, 겁나게 했다. 즉 전체적 의미는 그 큰 개가 나를 무섭게 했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hold, hold, hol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들다 또는 잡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는 is holding, 들고 있다 또는 잡고 있다. hold 다음에 ing를 붙여서 진행형을 만들었고요. Flowers, 꽃을 in his hand, 그의 손 안에, 즉 전체적 의미는 그는 손에 꽃을 들고 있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heat, heat, hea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가열하다 또는 데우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at, 데워라, 가열해라. 동사 원형으로 시작돼서 명령문이 되겠고요. The chicken, 치킨을 on the pan, 팬 위에서, 즉 전체적 의미는 치킨을 팬에 데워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interview, interview, interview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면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had, 나는 가졌다, a job. 이때 job 하면 직장, 직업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a job interview 하면 구직 면접 또는 취업 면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취업 면접을 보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문제나 장치나 사용법 등이 복잡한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Complex, complex, complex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종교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Religion, religion, religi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자부심 또는 긍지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Pride, pride, prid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격식을 차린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Formal, formal, forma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줄 또는 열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Row, row, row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바느질하다 또는 꿰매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Sew, sew, sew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겁주다 또는 겁나게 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Scare, scare, sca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들다 또는 잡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Hold, hold, hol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가열하다 또는 데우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Heat, heat, hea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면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Interview, interview, interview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그 문제는 정말 복잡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problem is really complex. The problem is really complex. The problem is really complex. 다음 문장은요. 당신의 종교가 뭐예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What's your religion? What's your religion? What's your religion?
이번 문장은요. 그녀는 자기 일에 긍지를 가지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he takes pride in her work. She takes pride in her work. She takes pride in her work. 다음 문장은요. 너는 너무 격식을 따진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You are too formal. You are too formal. You are too formal. 이번 문장은요. 한 줄로 또는 일렬로 서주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Please stand in a row. Please stand in a row. Please stand in a row. 다음 문장은요. 나는 양말에 난 구멍을 꿰맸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sewed a hole in my socks. I sewed a hole in my socks. I sewed a hole in my socks. 이번 문장은요. 그 큰 개가 나를 무섭게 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big dog scared me. The big dog scared me. The big dog scared me. 다음 문장은요. 그는 손에 꽃을 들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is holding flowers in his hand. He is holding flowers in his hand. He is holding flowers in his hand. 이번 문장은요. 치킨을 팬에 데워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at the chicken on the pan. Heat the chicken on the pan. Heat the chicken on the pan.
다음 문장은요. 나는 취업 면접을 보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had a job interview. I had a job interview. I had a job interview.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